네. 예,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모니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로 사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우리들이 각기 다 나름대로의 신앙의 그 목표를 가지고 어, 신앙생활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도 우리를 이 세상에 에, 두게 하시고 또 어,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그 어, 종점에 이루게 하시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신앙의 목표가 다 각기 여러 가지가 있다 할지라도 어, 최종 우리들의 신앙들은 다 그 결과가 어떤 결과여야 되느냐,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결과가 되어야 그것이 참된 결과인데, 에, 여기에 본문에 우리들의 신앙의 그 종점, 그 신앙의 성공, 또 주님이 원하시는 최종 신앙의 그 결과의 목적이 에, 있는 것을 여기에 말씀하고 있는데, 사 절로, 어, 사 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인생의 신앙생활의 최종 종점이 되는 것이고, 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적이라, 신앙의 종점이요 우리 신앙의 성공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결과를 맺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증거하고자 합니다. 음, 제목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믿음의 시련과 인내. 같이 합시다. 시작. 믿음의 시련과 인내. 네. 그러면 이런 결과를 맺기 위해서는 성경에 수많은 그 과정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 저런 과정이 있는데, 예, 오늘은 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다 우리 괴정교회 사람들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아, 여기에 대해서 어, 증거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어, 이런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는 곳은 어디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현실을 통해서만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그 신앙의 성공의 첫 발이 어디냐 하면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 현실에서만 어, 하나님의 목적도 이루어지고 우리의 신앙 성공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현실을 떠나서는 이것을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아, 자기의 현실은 곧 성공의, 신앙 성공의 장소입니다. 그러면 자기의 그 현실이라는 것은 어떻게 조성이 되느냐 하면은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 우리가 현실이라면은 가정도 우리의 현실이고 또 직장이라는 것도 우리의 현실입니다. 학생들 같으면은 학교도 자기 현실입니다. 또 우리가 아, 사람들이 모여 살기에 이웃이 생기는데 그 이웃 간의 그 사이도 자기의 현실이고 또 혈육의 형제 간의 그 현실도 다 현실인데, 그러면 이런 현실들은 어떻게 해서 조성이 되느냐? 아, 이걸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한테도 오늘 가르치기도 했는데, 우리 현실을 어떻게 해서 조성이 되느냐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그 현실을 통해서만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목적과 자기 인생의 그 신앙의 성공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공, 신앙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조성한 현실이다 하는 요것을, 요거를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요걸 절대 잊지 않아야 됩니다. 절대라는 말은 함부로 사용할 수 없지만은 이건 절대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은 그 일어난 사건의 그 동기를 자꾸 찾으려고 합니다. 아, 그걸 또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현실을 만날 그 사건을 만나면은, 아, 이거는 어, 우리 동생 때문에 그렇다. 이거는 우리 남편 때문에 그렇다. 아, 이거는 뭐 돈 때문에 그렇다. 이거는 뭐 정치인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저런 그, 어, 동기를 이렇게 에, 찾으려고들 하는데, 그런데 에, 우리가 볼 때에는 그것이 동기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그런 동기를 일으켜서 우리에게 꼭 그 사람이 만든 것 같은, 꼭 그 물질이 들어서 되어진 것 같은 그런 현실을 하나님께서 어, 주권자가 그분이 조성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그 사건이라야만이 어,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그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꼭 그것이 에, 그런 동기가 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현실을 하나님이 주권하여서 어, 조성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에는 꼭 그 동기가 그것이 에, 사람 때문에, 물질 때문에, 또는 이런저런 사건 때문에 된 것 같은 그런 현실이지만은, 그러나 아, 그런 현실은 주권자 하나님이 그것을 일으켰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현실을, 그런 인식을 가지고 어, 현실을 맞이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본문에도 보면은 어, 이 절에 한번 이 절을 같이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근데 여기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하는 요 말씀은 여러 가지 현실을 만나거든 하는 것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아, 여러 가지 현실, 여러 가지 시험. 그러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은 어, 슬픈 현실도 있고 또 아픈 현실도 있고, 어떨 때에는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현실이 있고, 또 미운 현실이 있고, 어, 오해받는 현실도 있고, 또 어, 억울한 현실도 있습니다. 온갖 현실을 만날 때 그때 그 현실은 여러 가지 시험의 현실이다. 아, 이것으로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 현실을 주신 주님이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 여러 가지 현실을 만나면은 물론 그것을 굳게 잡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 현실을 만나면은 우리가 어, 흔들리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 동기를 어, 그 물질에서 찾으려 하고 또 사람에게서 찾으려 하고 또는 이런 저런 그 사건에서 찾으려 하기 때문에 자꾸 이것을 잊어버리지만은 어, 우리는 여러 가지 현실은 여러 가지 시험의 에, 그 현실인데 그 현실을 만날 때마다 이건 주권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를 하나님의 목적대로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조성해 주신 사랑의 현실이요 신앙 성공의 현실이다 하는 이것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해야 여기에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라는 것은 어느 일부분만 나한테 좋은 현실을 만나면 기뻐하고 또 나에게 잘된 일, 뭐 사업 성공하고 어, 가정 성공하고 뭐 이런저런 저 물질에 성공할 그때만 기뻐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뻐하라는 것은 좋은 현실이든지 나쁜 현실이든지 다 기뻐해야 된다. 아, 이렇게 그 현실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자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한테는 말을 못해도 이러한 기본 자세를 가지고 어, 남이 볼 때에는 아이고 안 됐네 참 어, 위로해주고 어, 걱정해주고 어, 참 그, 어, 옆에서 격려를 해주고 할, 할 때에도 우리는 뭐 참 어, 남이 볼 때에는 참 팍상 망했는데 뭐 좋아서 웃으면은 <laughs> 정신 나간 사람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겉으로는 그렇게 못해도 속으로는 아 이게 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 나를 사랑하신 그분이 나를 내 지식은 거기에 이르지 못해도 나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신앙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주신 현실인 것을 내가 인식하고 온전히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아, 우리 현실을 아, 그 주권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현실인 줄 알았다면 우리는 그 현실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아, 요게 이제 또 두 번째로 아주 중요합니다.
아, 주님은 어떤 우리의 신앙 자세, 어떠한 믿음을 원하기에 그런 현실을 주셨을까? 이걸 우리가 빨리 요즘 말로 캐치하지 못하면은 뭐 기뻐해도 얼마 못 갑니다. 다 그게 낙심하고 낭망하고 어, 하나님을 참 원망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어, 그 어, 믿음의 그 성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이걸 알고 우리가 현실을 맞이해야 되는데, 그 방편이 여기 보니까 아, 이 절에 한 이 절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아, 삼 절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네, 여기 보니까 믿음이 나오고 또 어, 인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은 그때 우리가 신앙 성공할 수 있는 그 방편을 여기 두 가지로 말씀했습니다. 믿음하고 또 뭐라고요? 예, 인내입니다. 예. 믿음이 없으면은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 성공을 거둘 수가 없고, 또 인내가 없으면은 어, 신앙 성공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과 인내, 이걸 가지면은 우리가 다 신앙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된다 이랬는데, 이게 이제 또 문제입니다. 믿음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그게 뭐 참 내가 의지를 가지고 믿습니다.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참 견고히 서서 믿습니다. 아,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거 꺾이지 않고 믿습니다 하는 그런 의지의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서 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요 믿음은 순수한 믿음을 말합니다. 아주 잡것이 없는 믿음. 그래서 어, 다른 데 보면 정금 같은 믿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금에는 잡것이 들어있는 어, 그런 것을 정금으로 치지 않습니다. 정금은 딱 순수한 그 금만 있는 것을 정금이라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믿음은 꼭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경대로의 깨끗한 믿음을 말합니다. 아, 우리가 배운 말씀대로의 믿음. 그러면 거기에는 자기의 사욕이 끼어서는 안 됩니다. 예, 자기의 그 주관이 들어서도 안 됩니다.
또 자기가 배운, 배우고 익혀온 그 선입적 관념, 어, 그것이 들어서도 안 되고 세상 상식이나 통계나 어, 또는 자기가 이런저런 어, 그 예상하는 그 예상이나 그런 것이 들어서는 안 됩니다. 꼭 배운 말씀대로의 그 믿음인데 그 믿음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알고 인정하고 그대로 행하는 것을 믿음이라 하는 것은 바로 꼭 성경 말씀대로의 그 믿음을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을 만들기 위한 현실을 주실 때마다 그때에 이제 그 현실에서 성경 말씀대로의 그 믿음을 거기에 적용시킬 때에 그것이 신앙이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다른 말로 진실된 믿음이라 이렇게 하는데 깨끗한 믿음. 아, 그런데 우리가 다 믿음을 가지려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 믿음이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인지 아니면 자기가 주관대로 만들어서 아, 이건 내가 참 성경대로의 믿음이다. 아, 내가 지금 나는 진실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자기 주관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그것을 주님이 무엇을 통해서 또 어, 그것을 확인하려고 하시느냐 하면은 이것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 현실을 통해서 어, 그것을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어, 그 현실에서 이제 무엇을 주시느냐 하면은 그 믿음에 대해서 시련이라는 것을 줍니다. 뭘 준다고요? 예, 시련. 시련이라는 말은 연단이라 이 말입니다. 연단. 그러니까 정말 그 믿음이 네가 아, 이것을 믿는다고 하지만 진짜 믿느냐? 아니면은 껍데기로 믿는 척 하느냐? 뭐 잘 믿는다고 날뛰지만은 정말 네가 잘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그 현실을 통해서 그것을 시련을 합니다. 시련. 어. 그러니까 이 시련은 정금을 만들기 위한 그 시련인데, 그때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금 같은 그 믿음을 가지려면은 두 번째로 무엇이 필요하느냐 하면은 그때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네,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라는 게 뭐냐 하면은 그것은 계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중단하지 않고 계속하는 거. 그러니까 정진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내라는 것은 이제 어떤 그 시련이 와서 나를 이런저런 것으로 시험해도 거기에 중단하지 않고 계속하는 그것을 가리켜서 인내라 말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현실에는 우리가 지켜 행해야 될 그 믿음을 주시는데, 믿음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 이제 네가 진짜로 믿느냐 아니면은 가짜로 믿는 척 하면서 어 이렇게 <coughs> 이중삼중으로 믿느냐 하는 그 시험을 주시는데, 그때 우리가 잘못하다가는 믿음을 가졌다가 아 이런 현실을 주니까 아이고 내가 참 믿음 생활 하려고 했지만 이건 도저히 이거는 내가 못 참겠다. 아, 다음에 요 믿음을 지키고 이거는 너무 어려우니까 요 한풀 넘어가서 그 다음에 믿음 생활 해야 되겠다. 아, 또 이거 너무 나를 억울하게 하니까 이건 좀 가서 내가 속 시원히 좀 풀고 나 이런 사람 아니다 하고 해석을 해주고 어 그래 넘어가야 되겠다. 아, 이건 너무 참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을 가서 무슨 대화로 해서 한번 풀고 나서 이렇게 해야지 믿음만 이렇게 지켜서는 안 되겠다. 뭐 믿음 믿음 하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래가지고 그 현실을 우리가 피해버리면은 그러면 그 인내를 지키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이 진짜냐 아니면은 가짜냐 하는 그런 시련을 줄 때에 우리는 그런 것에 꺾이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지켜 어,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이렇게 했을 때에 에, 처음에는 떠났습니다. 떠났는데 이제 거기에서 어, 하나님을 여기 단을 쌓고 하나님을 섬기라 이랬는데 그때 이제 가뭄이 오니까 아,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믿음을 저버리고 어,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런 실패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아브라함이 한번 겪고 나서는 다시는 어떠한 그 믿음에 대한 시련이 왔을 때에 한 번도 그 이후로 꺾인 적이 없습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 다 한 번씩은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루에 일곱 번씩, 어, 일흔 번씩 넘어져도 어, 그것을 또 일어서서 우리에게 인내를 가지라고 이렇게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가 늘 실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때 이후에 이제 믿음 생활을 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떠한 시련을 줬느냐 하면은 그 백 세에 낳은 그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한번 드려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의 그 아브라함은 그 시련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면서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어, 이렇게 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뭐 참 요즘 현실로 보면은 참 정신 나간 일이고 그거는 감옥에 갈 일이지만은 그 아브라함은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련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내 씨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많게 해주시겠다 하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 아마 이것을 태운, 불에 태우면은 번제를 드리면은 그 죄를 다시 살려서 어 하나님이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 하는 그 믿음을 굳게 붙들었던 것입니다. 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어, 그 믿음의 그 시련의 인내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뭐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어, 자기에게 여러 가지 그 믿음에 대한 시련이 왔을 때에 참 어떨 때에는 어, 참 형제들에게 팔리기도 하고 억울하게 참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이런저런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그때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그 시련을 그 인내를 이김으로써 어, 참 어, 세상에서도 으뜸이 되는 총리가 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뭐 다니엘도 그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그렇고 성경에 많은 선지자들이 믿음을 가졌을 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아니면은 가짜로 뭐 믿는 척하는 믿음이냐 하는 그 시련을 반드시 주시는데 그때 그들은 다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 성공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생활을 우리가 보면은 정말로 이것이 네가 믿느냐 하는 그 믿음의 시련이 오면은 아, 내가 믿고 있는데 이런 어려움을 주느냐, 아, 내가 참 믿으려고 하는데 이런 어려움을 주는가, 내가 지금 믿으려고 애를 쓰는데 이런 시련을 닥치게 하는가. 이래서 그 시련을 만날 때에 거의 다 거기에서 꺾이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려 하는데 이런 아픔을 주는가, 내가 이 믿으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사업의 실패를 주는가, 내가 이 믿으려고 하는데 이런 물질의 어려움을 주는가, 아, 이래가지고 거기에서 원망하고 낙심하고 또 어, 남 탓하고 이러면서 그 믿음을 저버리기 때문에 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 성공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최고 성공인 온전하고 고귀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 사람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하는 것은 각자 현실에 여러 가지 어려움의 시험이 다 있을 줄 압니다. 네, 그것은 그것이 없으면은, 그 시련이 없으면은 믿음이 정금 같은 믿음이 되지 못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그 목적들의 그 성공, 신앙성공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시는데, 우리는 언제든지 그런 어려움을 만나거든, 아, 우리가 생각할 때 요거다. 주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은 요것을 통해서 이제 요 시련을 통해서 내 정금 같은 믿음을 만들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성공을 주시려고 이와 같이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어, 그 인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짧은 것도 있겠고 어떤 사람은 긴 것도 있겠지만은 어찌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시련을 기쁨으로 참고 견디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의 그 인생의 성공도 이루고 또 신앙의 성공도 어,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십이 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라. 이렇게 뒤에 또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 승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현실을 그냥 조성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조성해 주신 현실이다. 아, 아닌데. 참 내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현실은 아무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현실이고 내만 지금 이런 어려운 현실을 닥치고 있는데, 네, 그렇게 느껴지더라도 이제는 그것을 바꿔야 됩니다. 그 현실은 나로 하여금 신앙 성공, 어, 인생의 성공, 어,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조성해 주신 그 현실인 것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해당된 믿음을 찾아서 그 믿음 생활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이렇게 해나간다면, 여러 가지 시련이 닥쳐와도 해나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 곧 신앙 성공을 반드시 이룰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과 인내를 갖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자.